안녕하세요. 오카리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카리나 수업 주제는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 샵과 플랫 알기, 그리고 오카리나의 큰 악기들, 저음 악기죠. 저음 악기들의 소리와 크기를 공부해 볼 거고요. 자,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은 학습 자료와 선생님이 학교에 전달한 예쁜 오카리나 학습 자료들이 있을 거예요. 그 학습 자료하고 색연필 또는 사인펜, 가위, 투명 테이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알토 C 오카리나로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라는 곡을 연주할 건데요. 잘 들어보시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알토 C 오카리나 소리는 어땠나요? 자, 선생님 연주는 잘했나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따라 부를 거예요. 자, 가사와 반주가 나오면 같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사를 바꿔 부를 건데, 자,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가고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누가 올라가고 누가 내려가는지 선생님이 적어놓은 가사를 보면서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계이름이라고 들어봤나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계이름이라고 하죠. 그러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노래의 계이름을 우리가 반주에 맞춰서 따라 부를 거예요. 악보가 나오는데 그 악보 밑에 선생님이 도도레미미미미레 도레미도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반주에 맞춰서 계이름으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자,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샵과 플랫에 대해 공부를 할 거예요. 아까 가사 바꿔서 노래할 때 샵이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플랫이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했던 거 기억해요? 자, 샵은 반음 올리는 거고요. 음의 소리가 반 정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플랫은 반음 내리라는 거고요. 자, 음의 소리가 반음이 낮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샵은 올라가고 플랫은 내려간다 라고 기억을 하면 돼요. 자, 샵과 플랫을 그리는 순서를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샵 그리는 순서예요. 짜잔, 화살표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보세요. 자, 두 번째는 밑에 줄을 하나 더 그어줬어요. 자, 그 다음 세로로 줄이 하나가 생겼네요. 짠! 또 하나의 줄이 생겼네요. 이게 샵이었답니다. 그럼 다시 플랫을 알아볼 거예요. 플랫 그리는 순서. 밑으로 선을 하나 쭉 그었어요. 그 다음에는 반달 모양으로 동그라미를 그릴 거예요. 우리 알파벳 영어 A, B, C, D 중에 B라는 것하고 같아요. 자, 이 알파벳 B를 우리는 음악에서 플랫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이제 활동 자료를 할 건데, 거미 꾸미기랑 플랫과 샵에 대해서 색칠하는 거예요. 자, 우선 예쁘게 색칠을 한번 해보고 또 이걸 어떻게 활용해서 선생님이 만들었는지 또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그 사진을 보고 똑같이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예쁘게 잘 꾸며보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한 거를 보여줄게요. 처음에 가위로 예쁘게 꾸민 샵과 플랫, 거미, 화살표들을 선생님은 잘랐어요. 이 자른 것들을 이렇게 붙였답니다. 샵이 올라가는 거니까 화살표가 올라가는 거, 샵 하나 올라가는 화살표, 또 샵 하나 올라가는 화살표 이렇게 올렸고, 거미가 밑에서부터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거미를 밑에다 붙였어요. 그 다음에는 거미가 위에서부터 내려와요. 자, 플랫이 내려가는 거니까 화살표도 내려가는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붙였답니다. 자, 이렇게 붙여서 우리 친구들은 벽에도 붙여보고 책상에도 붙여보세요. 이번에는 오카리나 종류 중에 여러 악기들을 선생님이 보여주고 소리를 들려줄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자, 큰 악기들 잘 감상했지요? 그러면 오늘은 선생님이 신나는 토토로의 주제곡 오카리나로 연주하면서 오카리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